찬송가 305장 부르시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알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송을 돌립니다. 저희들에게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설날 새해 아침부터 새벽 제단을 쌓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이 각자의 처소에서 하나님 앞에 나와 싸우니 하나님과 연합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고 금년 내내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그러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처음 시간이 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하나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1장 14절에서부터 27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479쪽 사무엘하 11장 14절서부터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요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그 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에 다윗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엎드러지고 헷사람 우리아도 죽으니라. 요압이 사람을 보내 그 전쟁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보고할세 그 전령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전쟁의 모든 일을 네가 왕께 보고하기를 마친 후에 혹시 왕이 노하여 네게 말씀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그들이 성 위에서 쏠 줄을 알지 못하였느냐?
여룹베셋의 아들 아비멜렉을 쳐 죽인 자가 누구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맷돌 유짝을 그 위에 던지매 그가 데베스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성에 가까이 갔더냐 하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라. 전령이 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요압이 그를 보낸 모든 일을 다윗에게 아뢰어 이르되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우세하여 우리를 향하여 들로 나오므로 우리가 그들을 쳐서 성문 어기까지 미쳤더니 활 쏘는 자들이 성 위에서 왕의 부하들을 향하여 쏘매 왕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죽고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니 다윗이 전령에게 이르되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하니라. 우리아의 아내는 그 남편 우리아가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내어 우니라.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도 새벽 미명서부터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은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축복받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11장 14절에서부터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다윗 왕의 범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다윗 왕의 범죄가 어떤 범죄였습니까? 정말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은 왕으로서 신실하게 살아가야만 되는데 그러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도 역시 눈이 멀었을 때에 하나님 앞에 불충한 죄를 저질렀던 것입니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이제 목욕을 하는 것을 보고 그 마음이 심히 동요해서 그와 간음을 했습니다. 그렇게 간음을 한 이후에 잉태를 하게 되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남편이 있는 여자를 잉태시킨 그러한 남성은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물론 다윗 왕이 다른 방법을 통해서 감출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방법으로 감추려고 하였습니까? 내가 임신시킨 것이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게 하려고 이제 전방에 가 있던 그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불러들입니다. 우리아를 불러들여서 잘 얘기해서 내가 참 전장에서 고생을 많이 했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내가 수고하였으니까 오늘은 가서 너의 아내와 함께 자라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이지요.
그렇지만 충신이었던 그 우리아는 그것을 거절을 하는 것이지요. 내 상관 요압이 아직도 전쟁터에 있고 내 부하들이 생명을 걸고 싸우고 있는데 내가 어찌 나 혼자만 가서 아내와 잠을 잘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거절을 해서 실패를 하고 또 다른 술을 취하게 해서 또 들여보내려고 해도 안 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이제 다른 방법을 쓰게 되는 것입니다. 충신 우리아가 뜻대로 움직여 주지를 않자 아예 그 우리아를 죽여버리려고 합니다. 남편이 죽으면은 세상 사람들이 알 수가 없어요. 남편이 씨를 뿌리고 죽었는지 어떻게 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자기의 잘못이 들통나지 않을 것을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전장에서 장병들을 지휘하고 있는 요압에게 편지를 씁니다. 너는 이 편지를 가지고 간 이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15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한참 전투가 벌어지고 있을 때는 그 전투에 집중하게 마련입니다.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집중을 잘해야 되는데 전투를 할 때는 집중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안 하면 죽으니까. 집중을 하고 있을 때는 사실 철수 명령이 내려도 그것을 제대로 알아듣지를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우리아한테는 철수 명령을 하지 않고 나머지 사람들만 한참 싸우고 있을 때 나머지 사람들만 뒤로 쏙 빠지라, 이런 명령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아 장군 혼자만 열심히 상황을 모르고 싸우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물론 이런 전법은 생소한 전법은 아닙니다. 한 소수의 무리, 싸움을 잘하는 소수의 군인들을 남겨두어 가지고 열심히 싸우게, 정말 최선을 다해서 싸우게 만들어 놓고 나머지 군인들은 뒤로 빠져서 뒤로 돌아가서 치는 것이 전투의 전술의 하나의 방법 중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다윗은 국가를 위해서, 전쟁의 승리를 위해서 그런 방법을 쓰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로지 우리아를 죽이기 위해서 그런 방법을 쓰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의 이 행동, 그로 맞아 죽게 하라는 이 말은 살인을 저지르라, 그런 장면으로밖에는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정말 다윗이 이때만큼은 너무너무 악한 사람이었습니다. 간음죄를 저지르고 그 다음에 살인죄를 저지르고. 우리는 죄를 감추려고 하면은 감추려고 할수록 더 많은 큰 죄를 저지르게 된다는 사실을 깨달아야만 할 것입니다. 반면에 우리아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너무너무 충직한 사람이었습니다. 조금도 상관의 명령을 거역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로지 국가만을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바로 우리아의 이런 점을 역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아를 죽이라고 하는 그 명령의 편지를 우리아의 손에 들려서 보냅니다. 우리아는 중간에 가다가 편지를 뜯어볼 사람이 아니야. 어떻게 해서든지 이 편지를 자기 상관 요압에게 갖다 줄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을 한 것이지요. 얼마나 그 충직한 사람입니까? 그런데 그 우리아를 죽이려고 하는 것이죠. 한편 우리아로부터 편지를 전달받은 요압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요압 장군 하면은 성경에 정말 여러 군데서 나와요. 다윗을 도와서 정말 전쟁에 가는 곳곳마다 승리를 거두었던 인물이 바로 요압입니다. 그런데 그러던 그가 정말 국가를 위해서 전투를 했는지 아니면은 정권을 위해서 전투를 했는지 자기 자신의 입신양명을 위해서 전투를 했는지 오늘 말씀을 보고 또 그 이후에 그의 생애를 보면은 그는 정말 국가를 위해서 전투를 한 적도 있겠지만은 자기의 정권을 위해서 자기의 입신양면을 위해서 충성을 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편지를 전달받은 요압은 자기들이 공격할 성에 가까이 다가갑니다. 성에 가까이 다가간다는 것은 매우 아주 어렵고 또 힘들고 무서운 일이죠. 성에서 내려서 화살을 쏘면은 아주 맞아 죽기 십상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16절 말씀에 보면은 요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곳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압이 그 성을 살피러 갑니다. 성을 살피러 간다. 살피다 할 때 여기서 살피다는 아주 자세하게 살피다, 관찰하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용사라는 말은 아주 힘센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안다고 할 때 그 아는 것은 경험적인 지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요압은 자기들이 전투할 곳에 성을 살피는데, 우리아를 두고 빠질 그러한 성을 살피는데 아주 자세하게 어떻게 하면 우리아를 죽일 수가 있을까, 그 성을 자세히 살피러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성에 가서 어느 곳이 강한 곳인가 성을 살피면은 이 요압 장군은 아주 경험이 많기 때문에 성을 살피면은 아, 저쪽에 용맹한 군사가 있을 거야, 저쪽은 좀 약하구만. 그러면은 전투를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약한 곳을 쳐야지만 성이 함락되는데, 반대로 용사가 있는 그곳에, 상대방의 용사, 가장 든든한 그러한 용사가 있는 그곳에 우리아를 배치해 두고 전쟁을 벌이는 것이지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우리 바로 코밑까지 적군이 왔네? 하면서 군사들이 나와서 대응을 하니까 반대로 열심히 싸워서 이제 성을 가까이, 더 가까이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아도 가까이 가고, 그럴 때 이스라엘 다른 군인들은 싹 뒤로 빠져서 우리아는 결국 죽게 만드는 것입니다. 드디어 우리아는 죽고 말았습니다. 이 사실을 요압은 전령을 통해서 다윗 왕에게 이렇게 알립니다. 혹시 다윗 왕이 우리가 패배를 하면은 당연히 왕이 화를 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왕이 화를 많이 내거든 전령 너는 이렇게 하라. 맨 마지막에 왕의 종 우리아도 죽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라는 것이죠. 사실 보통 때 같으면은 이런 말을 들으면은 다윗 왕이 펄쩍펄쩍 뛰었을 겁니다. 불난데 기름을 붓는 격이죠. 지금 우리나라 군대가 패배해가지고 와 있는 것도 속상한데 자기의 충신이 죽었다고 보고를 하면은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상황은 반대지요. 우리아를 죽이려고 했는데 우리아가 죽었다고 하면은 얼마나 다윗 왕이 속으로 안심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다윗 왕은 말합니다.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속으로는 칭찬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다윗은 우리아의 장례가 끝나기가 무섭게 밧세바를 데리고 와서 아내를 삼고 아들을 낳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런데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열왕기상 15장 5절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그랬습니다. 다윗이 평생 동안 정직하게 행했지만은 물론 하나님과 완벽하게 동행했다는 뜻이 아니고 그 시간 동안에는 정말 불의한 일을 전혀 저지르지 않았다는 뜻은 아니겠지만은, 특별히 이 사건, 헷사람 우리아의 일, 밧세바의 사건만큼은 하나님께 큰 불충한 죄를 저질렀다. 이렇게 성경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다윗과 요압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국가를 위하여 충성하는 사람이었습니까? 아니면은 정권에 충성하는 사람이었습니까? 열왕기상 15장 5절 말씀을 보더라도 다윗에 대해서는 정말 악한 일을 저질렀다고, 그 사건만큼은 악한 일을 저질렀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아를 죽이라는 다윗의 명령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 수가 있었고 좀 더 생각해 볼 수도 있었습니다. 정말 우리아가 불충한 죄를 저질렀다면, 죽을 만한 일을 저질렀다면 아마도 우리 왕이 이렇게 교묘한 술책을 써서 죽이는 것이 아니라 정당한 방법을 써서 죽였을 거야. 누구나 쉽게 생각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압은 좀 더 적극적으로 다윗의 술책에 함께 해서 일에 가담을 합니다. 요압은 다윗이라는 정권을 위해서 일하고 또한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일하는, 입신양면을 위해서 일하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오늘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충성을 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나라의 기치를 높이 들고서 오히려 자기의 명예와 사리사욕을 채우는 사람입니까? 하나님 나라를 지향하는 교회에서 때로는 자리 다툼과 자기 유익 때문에 시끄러워질 때가 많은 것은 바로 다윗이나 요압과 같은 그 순간의 마음을 우리도 가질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닮아가야 되는 이 세상의 교회는 그러지 못할 때가 간혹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와 같이 다윗과 요압과 같이 자기의 입신양면을 위해서 일할 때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그러한 성에 가까이 가지 말아야 됩니다. 자기 유익을 구하는 성에 가까이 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아의 군대가 성에 가까이 갔을 때 거기에 화살을 맞아서 죽었듯이 우리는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성에 가까이 갈 때마다 우리는 화살에 또 한 번 맞을 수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21절에 보면은 여룹베셋의 아들 아비멜렉이 등장합니다. 아비멜렉은 부친이 죽자 자기 형제 70명을 죽이고 므낫세 족속의 정권을 차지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세상 이익은 한 번 차지하고 또 한 번 차지하면은 더 많이 차지하고 싶어요. 더 많이 그 세상이라는 성에 다가가고 싶다는 것입니다. 아비멜렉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그 여세를 몰아서 정권을 잡은 여세를 몰라서 데베스를 치려고 하다가 도리어 한 여인이 성 높은 망대 위에서 내려던진 맷돌에 맞아서 죽었습니다. 정권을 탈취할 정도로 강한 아비멜렉이었지만은 성에 가까이 가니까 여자가 던진 맷돌에 맞아서 죽었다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유익을 한 번 구하고 두 번 구하고 점점 맛을 들이고 나면은 점점 더 그것을 완벽하게 차지하려고 더 많이 차지하려고 세상의 성에 가까이 다가가게 돼 있습니다. 환락의 성, 재물의 성, 명예의 성, 권력의 성에 너무 가까이 다가가다 보면은 뜻하지 않게 맷돌에 맞아서 죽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의 높은 성에 다가가려는 그러한 마음이 들 때마다 회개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다 가까이 다가가서 화살이 날라올 때 그때 회개해야지, 그런 것이 아니라 한 발짝이라도 세상의 성에 가까이 나아갈 때 그때 아, 내가 또 세상이라는 성에 가까이 나갔구나 하면서 회개하고 돌아서려는 그러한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새해 첫날 새벽을 예배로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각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다윗과 요압처럼 세상에 가까이 다가갈 때 점점 가까이 다가가려고 하지 말고 내가 세상에 한 발짝 가까이 설 때마다 뒤로 두 번씩 돌아보는 그러한 회개의 성을 쌓음으로써 오늘 올해 한 해도 정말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그러한 인생이 될 것을 간절히 축원드립니다.